쇼는 지금부터 시작이야. 이 향기엔 이끌릴 수밖에 없지.
<laughs> 용사 출격이다! 다들 다치기 싫으면 비켜!
아프잖아. 열받네.
역사!
아프잖아. 열받네.
하!
아프잖아. 아프잖아. 아프잖아.
받아라!
내가 너를 걸작으로 만들어주지.
이거나 먹어라!
노래로 네 마음을 열어줄게. 랄라.
아프잖아. 열받네.
덧!
생성 위치 확인. 어둠의 공간을 창조해주지.
잊지 못할 인형극을 보여주겠어.
열받네. 아프잖아.
이게 내 와일드 카드야.
열받네. 아프잖아.
룰룰루.
아프잖아.
D&D Crazy Party. 즐길 준비는 됐어?
열받네.
용사님의 필살기 타임! 이거나 먹어라!
제대로 된 걸작이 뭔지 보여줄게.
아플 거다. 열받네.
내가 너를 걸작으로 만들어주지.
하! 출력 범위 제대로!
랄라. 지친 너를 위한 단독 공연이야.
생성 위치 확인. 어둠의 공간을 창조해주지.
야!
공간을 전개해주지. 다들 방해하지 마.
파괴의 흉성! 메테오!
열받네.
몬스터들아, 다들 안녕!
내 인형에 실패작은 없어.
으쌰!
열받네. 열받네.
야!
열받네. 열받네.
이대로 쭉쭉 가보자고!
자자, 빨리 다음 게임 시작해야지.
아, 역시.
걱정하지 마세요. 농땡이 피우지 않을 테니까.
하!
야! 아야!
하!
헤야! 아야!
하!
룰룰루.
야!
야차! 아프잖아. 아파. 아야, 아파. 헤야!
어딜 보시는 건가요? 당신 뒤랍니다.
랄라. 지친 너를 위한 단독 공연이야.
링크 연결 완료. 인형술을
야!
잊지 못할 인형극을 보여주겠어.
시작해볼까?
아파.
룰룰루.
평범한 고양이랍니다. 거짓말이지만요.
아야!
불의 기운을 모아 받아라!
자!
Shake body take high. 이제 클라이막스야.
간다! 찍찍이 러쉬! 아프잖아! 야! 아야! 어떠냐, 호두까기 병정들아! 무섭지?
차!
아프지? 아야! 아야! 아파! 아파! 몬스터들아, 다들 안녕! 야! 아야! 아야! 아파! 아파! 간다! 용사님 파워!
보이지 않아도 곁에 있답니다.
아야! 아야!
아파, 아파.
무대에서 빛날 시간이구나. 랄라.
내가 너를 걸작으로 만들어주지.
야!
몬스터가 있다고? 어디 어디?
야!
어?
아파.
이게 걸작이라는 거다.
아야! 야!
불의 기운을 모아 받아라!
아파, 아파.
아프지?
아야, 아파.
야!
야! 아프잖아.
이건 우리 동료들의 복수다!
어때요? 믿음직스러우신가요? <laughs> 속이기 쉬운 주인이네요. 헨젤, 그레텔, 부탁해.
자, 수련의 성과를 보여줄게.
룰룰루. 룰룰루.
핫!
자, 거기 동작 그만! 하!
룰룰루. 받아라! 훈련의 성과를 보여주마. 캬!
노래로 네 마음을 열어줄게.
이거나 먹어라!
랄라.
받을 수 있다면 받아내보시지!
이젠 꼬맹이가 아니거든요.
파괴의 흉성, 메테오!
D&D Crazy Party. 즐길 준비는 됐어?
핫!
나나나.
자, 수련의 성과를 보여줄게. 정의에 내려찍기! 야!
나나나.
헬리아! 진격하겠습니다! 야! 파워 차지! 한도 초과!
랄라. 지친 너를 위한 단독 공연이야.
야! 수련의 성과를 보여줄게. 간다! 이젠 꼬맹이가 아니거든요. <laughs> 파이널
룰룰루.
핫!
야!
불의 기운을 모아 받아라!
오늘도 보러 와줘서 고마워. 이건 내 사랑이야.
공연을 준비해 볼까?
자, 같이 달려보는 거야.
나나나. 룰룰루.
핫!
야!
거기 동작 그만! 핫!
훈련의 성과를 보여주마. 캬!
자, 몸 좀 풀어볼까?
흡!
좀 뜨거울 거야.
노래로 네 마음을 열어줄게.
핫!
랄라. D&D Crazy Party. 즐길 준비는 됐어?
불의 기운을 모아 받아라!
자! 간다! 용사님 파워!
헬리아스! 진영을 무너뜨려! 간다! 지켜드리겠습니다. 제 뒤로 오시죠. 거기 동작 그만! 핫!
핫! 출력 범위 최대로!
나나나.
흡!
나나나.
몬스터들아, 다들 안녕! 차!
노래로 네 마음을 열어줄게.
이젠 꼬맹이가 아니거든요.
랄라.
파괴의 흉성 메테오!
너무 진심으로 해버렸나? 좋은 승부였어요.
용사 출격이다! 다들 다치기 싫으면 비켜! 룰룰루.
핫!
헤야!
거기 동작 그만! 핫!
노래로 네 마음을 열어줄게. 랄라.
이건 안 먹어라!
훈련의 성과를 보여주마. 캬!
받을 수 있다면 받아내 보시지!
좀 뜨거울 거야! 회풍창! 야!
나나나. D&D Crazy Party. 즐길 준비는 됐어?
자, 같이 달려보는 거야.
핫!
핫! 국가대표 펀치!
이건 안 먹어라!
유성낙하, 전부 사라져라!
야!
자!
거기 동작 그만!
핫!
핫!
랄라. 지친 너를 위한 단독 공연이야.
용사님의 필살기 타임!
자, 몸 좀 풀어볼까?
받아라!
룰룰루.
받아라!
핫! 이젠 꼬맹이가 아니거든요.
유성낙하, 전부 사라져라!
정의는 승리한다! 아마도?
좋은 지시였습니다, 작가님.
자, 수련의 성과를 보여줄게.
나나나.
야!
얍!
야!
최선의 방어를 보여드리죠!
으쌰! 좀 뜨거울 거야. 회폭!
이건 좀 아플 거다. 간다! 핫!
랄라. 지친 너를 위한 단독 공연이야.
헬리아스! 진영을 무너뜨려! 간다!
으쌰! 야!
핫!
으쌰!
자, 같이 달려보는 거야. 야!
이건 안 먹어라!
불의 기운을 모아 받아라!
무비 to 달리 준비! 박수 부탁해!
받아라!
하! 용사님의 필살기 타임! 야!
나나나.
야! 이제 시작이야. 끝까지 싸워보자.
룰룰루.
차!
핫! 출력 범위 최대로!
최선의 방어를 보여드리죠!
뜨거울지도 몰라요. 하! 좀 뜨거울 거야. 회폭!
무대에서 빛날 시간이구나. 랄라.
좋은 지시였습니다, 작가님.
마녀의 숲에서 헤매게 될 거다. 어, 돈 냄새가 나는데?